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문학비평론에서 제4장 구조주의 비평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조주의 비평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구조주의. 자, 이 구조주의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이제 영어로 structure를 구조라고 하죠. Structure가 구조라는 뜻인데, 이 구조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건축물 이런 뜻이 있습니다. 뭐 96페이지 마지막 단락을 좀 보세요. 그래서 건조물, 건축물이고요. 그래서 체계라고 하죠. 밑에서 네 번째 줄 위로 올라가면 시스템. 자, 이런 것을 이제 강조하는 이야기고요. 자, 97쪽으로 가보십시오. 97쪽에 가면 첫 번째 줄에 이 구조라는 것은 전체를 이루는 부분들이 서로 배열되는 양태를 가리킨다. 양태라는 것은 이제 모양이나 상태 이런 걸 이제 양태라고 보면 됩니다. 첫째 줄에 모양이나 상태라는 그런 뜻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둘 혹은 여러 특징 사이에서 연관성 이런 것을 가리킨다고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락에 그 97쪽 있죠. 97쪽에 두 번째 단락을 97페이지입니다. 자, 이렇게 네모 별표를 좀 쳐놓으세요. 그래서 거기 이제 보면 <clears throat> 교육심리학자 삐아제에 따르면 구조라는 것은 이 전체성, 변이성, 자율성의 세 가지 특징이다. 요거 되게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세요. 전변자죠. 전변자. 전체성, 변이성, 자율성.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이제 그 밑에 첫째 동그라미 치시고 전체성을 가로로 묶어놓으세요. 그래서 하나의 구조는 부분을 이루는 요소의 단순 집합체가 아니고 체계에 의해서 이루어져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런 요소들이 체계를 특징으로 하는 내재적인 법칙에 따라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둘째는 그런 그 변이성이죠. 변이성. 그러니까 구조가 끊임없이 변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가다 보면 셋째는 거기 셋째 있죠. 자율성, 자동 조절성. 그래서 그 옆에 밑줄 치시면 구조는 스스로의 법칙들에 의해서 지속되며 한 구조는 다른 구조들과 별개의 구조. 자, 이걸 이제 우리가 폐쇄성이라고 그래요. 폐쇄성. 별개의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폐쇄성이라고 한다. 알아두십시오. 자, 그래서 이제 이 구조주의 이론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성립이 되는데, 이 구조주의 이론이라는 것은 일종의 기호학과 관련된 이론으로 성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98쪽을 펴보십시오. 98쪽. 98쪽을 펴보시면 <clears throat> 이 소쉬르 일반 언어학 강의와 <clears throat> 연결되는데 <clears throat> 세 번째 단락, 첫째, 언어는 기호들의 체계다, 이런 말 있죠. 언어는 기호 체계다. 그래서 뭐 박 이러면 비읍 플러스 아 플러스 쌍기역 이렇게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런 언어의 체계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항대립이라는 게 중요하죠. 이항대립. 모든 건 이항으로 되어 있다. 우리가 signifiant과 signifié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 signifiant과 signifié라는 건 뭐예요? 기표와 기의의 관계를 가리키죠.
기의. 그러니까 나무라는 그 기표를 쓰면 이 나무라는 그림이 이렇게 눈에서 이렇게 보이죠. 이게 기표고 이게 기의죠. 이걸 프랑스어로 이제 signifiant, signifié라고 한다는 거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다음 이제 두 번째는 그 언어라고 하는 것은 langue와 parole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langue라는 것은 일반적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parole이라는 거는 개별적이죠. 둘째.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안녕하세요 이런 우리 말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걸 외국인한테 읽으라고 하면 뭐 잘 읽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읽는 사람도 있겠죠. 이런 게 이제 langue라면 이런 게 parole이 되는 거죠. 자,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악보로 아리랑을 연주한다. 아리랑이란 악보라고 하는 것은 하나로 똑같은데 그것을 실력에 따라서 연주하는 사람마다 수준이 다르겠죠. 이게 parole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셋째 98쪽의 마지막 단락, langue는 기호로 조직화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표와 기, 음성 이미지인 signifiant, signifié 이걸 나눈다. 이건 아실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자의적 결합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 이제 마지막 단락의 넷째 줄에 이 자의적이라는 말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자의적이라고 할 때 이 자자는 제멋대로 자자예요. 제멋대로 자자. 제멋대로. 그러니까 이런 제멋대로 쓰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사람 이렇게 우리말로 쓰면 일본 말로는 뭡니까? 어른 히토죠, 히토. 근데 중국어로는 런이죠. 이렇게 다 달라지죠. 그 의미 자체가. 이런 것을 또 이야기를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이제 뭐 사랑 이렇게 쓰지만 영어로는 뭡니까? 러브라고 쓰잖아요. 러브. 그렇죠? 이런 의미가 이제 다르죠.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는 것은 보통 생각할 사자에다가 헤아릴 양자에서 왔다는 설이 강하죠. 그래서 이 통영에 가면 사량도라는 섬이 있고 있는데 이 사량이라는 말은 사량은 생각을 하고 헤아린다는 거예요. 헤아린다. 배려한다는 뜻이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런 내용으로 좀 알아서, 그 다음에 이제 이항대립이라는 걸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이항대립은 이제 이런 거죠. 뭐 낮과 밤, 남자와 여자, 남녀 이런 거라든가, 낮과 밤이라든가, 뭐 또는 검은색과 흰색 이런 거, 이런 것들 다 이항대립, 또 삶과 죽음 다 이런 것들이 이항대립이죠. 이런 구조를 이제 따지는 것이 이제 소쉬르 언어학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구조주의적인 관점에서 어떤 작품 같은 걸 이렇게 본다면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의 민담이 있다. 한국의 민담. 그러면 민담이 있으면 이 민담이라는 것은 구조 자체가 종속적인 구조와 종속적 구조와 병립적인 구조가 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란히 서 있다는 거죠. 병립이라는 것은. 종속은 한 곳에 이렇게 속해 있다는 의미죠. 이게 주가 있으면 이게 이제 종이 되는 거, 이런 걸 종속적 구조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병립이라는 것은 비슷한 내용의 레파토리가 이제 계속 이어지는 걸 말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구조주의의 비평 계보를 좀 보면 99쪽입니다. 99쪽. 자, 99쪽에 이제 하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테리 이글턴이라는 비평가의 그 문학이론 입문이라는 책에서 내용을 가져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보면 한 소년이 아버지와 다툰 후에 뛰쳐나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 한낮에 더위 속에 숲 사이를 걷다가 구덩이에 빠져요. 이렇게 구덩이라는 공간에 빠지는 거죠. 이렇게 구덩이에. 그래서 이제 구덩이를 들여다보지만 어두워서 아들이 안 보여요. 그때 이제 태양이, 여기 선이죠, 선. 태양이 이렇게 비춰져서 선이라는 아들을 이제 그 머리로 떠올라서 구할 수 있게 되고 기쁨을 하에 뒤에 집으로 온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 그래서 이 소년과 아버지의 이야기, 그리고 이제 소년의 가출과 만남, 구덩이에 빠졌다가 구출된 이야기, 또 정신분석학자라고 하면 이건 이제 아버지의 아들의 이야기로부터 오디푸스 컴플렉스를 이제 가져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오디푸스 컴플렉스라는 것은 아들이 어머니를 이제 사랑하는 걸 오디푸스 컴플렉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아이가 구덩이에 빠진 것은 아버지와 틈이 벌어진 데 대한 그런 그 내용을 이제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비유적으로 썼다고 할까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이제 무의식적인 어떤 내용으로 이제 그 스스로 이제 에게 가해지길 원하는 처벌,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렇게 이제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 구덩이라고 하는 거, 여기 지금 구덩이에 빠졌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 구덩이라는 것은 일종의 이제 어머니의 자궁이다, 이런 의미를 이제 가지죠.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 돌아간다 이런 이야기는 원래의 이제 상태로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덤을 이렇게 만들 때 이렇게 만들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게 이제 풀이 막 나고요. 자, 이거는 이제 어머니의 만삭한 어머니의 배죠. 그래서 이 배 속으로 들어간 태아의 상태, 이렇게 돌아간다는 그런 맥락을 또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이 있고, 또 휴머니즘 비평가는 인간 관계에 내재한 어려움을 극화한 것이다. 지금 100페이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on과 son의 관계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이제 그런 그 기호학자들은 그걸 이제 언어 유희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단락에 보면 이처럼 문학 연구에서 거기 밑줄 치세요. 구조주의적 비평은 의미 자체에 초점을 맞추는 대신에 텍스트가 의미하는 방식에 초점을 맞춘다. 이 방식이 중요하죠. 동그라미 치십시오. 자, 그 다음에가 이제 선택의 축과 결합의 축, 은유, 환유인데, 자, 여기 보면 이제 마지막 줄에 로만 야콥슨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로만 야콥슨. 이 로만 야콥슨은 시 분석에 탁월한 업적을 한, 시 분석에 탁월한 업적을 가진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거기 다시 여러분 교재로 101쪽을 보시면 이 로만 야콥슨이라는 사람은 이제 거기 그 두 번째 단락의 다섯째 줄로 보세요. 거기 밑줄 좀 치세요. 101쪽입니다. 거기 이제 보면 그 언어의 시적 기능은 기호와 지시대상 사이의 일상 관계를 깨는 것이다. 자, 이게 이제 우리가 형식주의 비평에서 공부하신 낯설게 하기죠. Defamiliarization. 낯설게 하기라는 용어 있었죠. 그래서 이 낯설게 하기의 이제 어떤 표현의 기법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야콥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어떤 걸 이야기를 했냐면 이게 이제 X축, Y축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 축을 선택의 축이라고 본다는 거죠. 선택의 축이 이제 은유가 되는 것이고 이 축이 이제 결합의 축이죠. 결합의 축이라고 하는 게 환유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야콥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그 선택의 축과 결합의 축을 잘 이야기를 하는데, 자, 101쪽의 세 번째 단락에 보면 야콥슨은 소쉬르가 말하는 선택의 축, 결합의 축 이런 것을 이제 연결시키는데, 선택의 축이라는 것은 한 연속체 속의 동일한 위치에서 호환, 바뀐다는 거죠. 상호간에 바뀌는 게 가능한 언어적 단위 또는 종족 이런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명사 개가 있어요. 근데 개를 동생, 종족, 피아노 이렇게 다른 명사로 교체해도 통사 구조는 변하지 않죠. 이렇게 하나의 기호가 다른 기호로 대체되려면 두 기호가 비슷해야 돼요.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은유라는 거죠. 은유. 은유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여기서 개라는 어떤 명사가 있으면 이 개를 동생, 뭐 종족, 동생, 종족, 피아노. 이게 전부 다 명사 아닙니까? 명사죠? noun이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 구조를 구조주의에서 바꿔도. 자, 이에 비해 결합의 축은 하나의 기호가 다른 기호와 관계를 맺는 축이죠. 그래서 내 개는 야만스럽다 해서 나와 개 야만스럽다. 이게 결합을 한다는 거죠. 또 철수가 밥을 먹는다. 이런 경우는 철수와 밥 먹는다가 결합되는 거죠. 밥을 생각하면 먹는다, 짓는다, 태운다 등의 단어가 연상이 되겠죠. 밥을 먹는다 이야기하면 이 밥이라는 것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죠. 뭐 먹다, 짓다, 밥을 짓다, 태우다 이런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네. 그 다음에 이제 먹는다라고 생각하면 이게 이제 먹는다라는 것을 가지고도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죠. 어떤 걸 먹을지가 이제 다양하게 있을 수 있겠죠. 그런 내용으로 이제 설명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야만스럽다의 인접에서 강한 긴장이 야기된다. 야만스럽다는 형용사는 좀 살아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피아노가 야만스럽다. 이건 이상하죠. 내 피아노가 야만스럽다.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이제 이게 결합적으로는 그래서 이와 같이 선택의 축에서부터 결합의 축으로 등가의 원리, 같은 원리죠. 등가, 같은 가치의 원리를 추사하는 것이 시적 기능이다. 예를 들어서 그는 내 마음에 피어 있다. 그가 라고 할 때 피다는 단어는 꽃을 연상하죠. 그러니까 그는 꽃과 같은 의미로 해석이 된다는 거죠. 마음은 꽃이 필 수 있는 땅. 그렇죠? 내 마음 할 때 마음은 공간, 이렇게 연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가 내 마음에 피어 있다고 하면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맥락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내 마음에 피어 있다. 102쪽의 두 번째 줄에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가 이제 민담의 31가지 설화다니 블라디미르 프루프의 이야기인데, 이 프루프라는 사람은, 자, 지금 102쪽을 보고 있어요. 이 프루프는 한국 구비문학, 한국의 구비문학 연구에 상당한 이제 이것에 뭡니까? 이런 한국의 구비문학 연구에 상당한 영향을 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첫 번째 단락에 밑에서 두 줄 위로 올라가면 그 모든이라고 써진 거 있어요. 모든 민담은 구조적으로 동질적인 몇 가지 기본 원칙을 가지고 있다. 자, 이 모든 민담에 동그라미 치세요. 이 모든 민담이 바로 빠롤이에요. 그리고 이 기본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랑그입니다. 랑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민담의 기능이 31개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25번부터 쭉 나오죠. 어려운 과제가 주인공에게 부과돼요. 그 과제가 해결돼요. 26번. 그 다음에 주인공 인정을 받고요. 가짜 주인공 혹은 악당이 드러나요. 그 다음에 오른쪽 보세요. 가짜 주인공에게 새로운 모습이 이제 주어지고 악당이 벌을 받아. 이게 이제 바로 권선징악이죠. 선을 권장하고 악을 징벌하는 권선징악.
그 다음에 이제 주인공과 결혼하고 왕위에 오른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103쪽으로 이제 가보시면 103쪽에, 자, 103쪽에서는 지금 이런 민담의 구조 이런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 상당히 흥미있는 서사 구조다. 자, 거기 그 103쪽의 두 번째 단락을 보면 프로프는 31개의 기능 외에 7개의 행위 영역을 설정했다. 그래서 이제 악한, 증여자, 증여자는 제공자죠. 그러니까 악한이 있다는 거죠. 악한 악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악당. 영어로 이제 빌런이라고 하는데 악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증여자, 제공하는 사람이 있고요. 도와준 사람이 있겠죠. 구조자. 그 다음에 이제 공주. 이 공주는 이제 탐색 대상자라고 써져 있죠. 탐색 대상자. 뭐 등등 이제 아버지, 뭐 파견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이제 주인공. 주인공은 탐색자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짜 주인공이라고 써놨는데 이 가짜 주인공은 여러 인물들이라고 써놨어요. 여러 인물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야기체의 변형이론 찌베탕 토도로프가 나왔는데 이 토도로프는 이야기에 대해서 자, 104쪽으로 보세요. 104쪽. 이 104쪽에 보시면 이 토도로프는 이 구조화 시켜버렸다는 거죠. 자, 그래서 104쪽을 보시면 거기 보면 이제 그 넷째 줄에 X는 Y와 결혼한다. Y는 X의 어머니다. Y는 X의 어머니다. 이런 식으로 문장의 형태로 이제 명제를 만들어 버리죠. 이런 것을 이제 이야기한 사람이 뭡니까? 이 찌베당 토도로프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그 단락에서 한 지금 이야기 된 거에서 이제 그러니까 104쪽의 첫 번째 단락에서 한 10줄 정도 쭉 내려다 보면 내려오면 그러다 보니 이야기의 연쇄 역시 첫 번째 속성적이다. 이야기의 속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등장인물 성격 표시, 두 번째가 응보적. 인과응보란 말 들어보셨죠? 갚는 거죠. 응보라는 거. 보답을 하는 거. 이런 그것, 법과 법의 위반자, 위법자의 처벌에 관한 법의 연쇄를 포함하는 이야기다. 이런 것을 설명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서사담론이라는 제라르 주네트의 이야기인데, 자, 마지막 줄에 밑줄 치세요. 104쪽이 마지막 줄에 주네트는 누구에 의해 서술되어 있는가를 중시한다. 그러니까 이야기가 누구에 의해서 이야기가 서술되어 있는가를 중시한다고 밑줄 치시고요. 자, 105쪽입니다.
자, 105쪽에 이제 보면 그래서 이제 이런 서사담론들을 쭉 이야기를 하는데, 이 서사담론에서는 이제 특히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설화 분석 원리의 이야기를 5가지 범주를 나누는데 순서, 시간의 지속, 빈도, 서술 전략, 서술자의 음성이다. 그래서 순서는 실제 줄거리가 구성상에 어떤 순서로 나오는가, 순서니까. 지속, 얼마나 오랫동안 생략되거나 늘어나는가. 그렇죠? 그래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다가 갑자기 1년 후라고 자막이 나오고 지나갔어요. 그럼 1년이 지난 거죠. 10년 후하면 또 10년이 지난 거죠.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죠. 스토리상에서. 그리고 이제 빈도라는 것은 횟수죠. 한 사건이 얼마나 자주 반복되는가. 서술 전략은 서술에서 거리와 관점을 의미한다. 뭐 이런 거. 음성은 어떤 화자와 청자가 연관되어 있느냐. 자, 그래서 이제 순서부터 나오는데 이 프루스트는 소급 제시와 사전 제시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105쪽의 순서. 자, 이 순서에는 이제 소급 제시가 있다는 거죠. 이 소급 제시라는 건 말 그대로 소급하는 거죠. 과거의 시간을 서술하는 거예요. 과거의. 자, 이걸 이제 소급 제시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사전 제시는 말 그대로 사전이죠. 일 앞에. 그러니까 이 현재 느끼는 미래 예감이죠. 미래의 예감을 서술하는 거. 자, 이걸 사전 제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들 좀 여러분이 좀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순서에서는. 자, 그 다음 넘어가서요. 자, 106페이지로 가면 이제 시간의 지속, 이건 아까 좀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이 프루스트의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에서는 106쪽 첫째 줄에 짧은 순간을 길게 늘기도 하고 10년 후라는 한마디로 10년의 시간이 지나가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제임스 조이스의 율리시즈 같은 경우는 3일 동안의 이야기인데 엄청나게 길게 이야기가 진행이 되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이 이제 시간의 지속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다음에 이제 빈도라는 건 횟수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 프루스트의 서사에서는 한 번의 서술이지만 여러 번 일어났음을 암시하는 유추적인 반복 같은 것이 있다. 빈도는 횟수를 이야기한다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서술 전략, 그러니까 말하기. 그러니까 서술 전략은 말하기와 보여주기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어로 telling과 showing이 있다는 거죠. 이 telling은 이제 설명하는 것이고 showing은 일종의 묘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말하기는 서술자가 나서서 내용을 요약 전달하는 거죠. 보여주기는 극적인 장면을 그대로 보여줘서 경험하게 하는 거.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요. 서술자의 음성이라는 것은 이제 프루스트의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를 쓰는데 10년이나 걸렸다. 마르셀의 서술에는 그런 간격이 나타나지 않고 즉각적으로 쓰여진 듯 보인다. 나오죠. 그래서 이제 시작에서 서술자 마르셀과 주인공 마르셀은 시간의 간격을 두고 출발하지만 서술이 진행될수록 간격이 좁아진다. 이런 내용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구조주의 비평의 의의와 한계를 보겠습니다. 107페이지입니다. 교재, 여러분 교재. 자, 107쪽을 이제 보시면 이 구조주의 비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나오죠. 이 문학 텍스트를 하나의 자율적인 실체로 보고 구조주의 언어학 방법을 원용해서 분석한다. 구조주의 비평은 문제점이 있다는 거죠. 이게 가치평가를 배제한다는 거죠. 첫째가. 가치평가를. 그래서 비평행위로 보기 어렵다고 볼 수 있고요. 둘째는 비역사적이다. 역사적인 걸 따지지 않는다는 거죠. 세 번째는 비인본주의적이다. 지금 107쪽에 한 5개 줄에 있어요. 그래서 인간이 주체적으로 의미를 창조하고 파악하는 게 아니라 주어진 구조의 체계 내에서 파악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텍스트를 자족적, 그러니까 스스로 만족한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닫힌 구조로 이제 본다는 거죠. 그래서 현실 사이의 관계를 단절하는 것, 이런 게 문제로 제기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구조주의가 학문 연구의 큰 틀의 하나로서뿐 아니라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일어나는 게 이제 탈구조주의죠. 구조주의를 벗어나는 걸 이제 탈구조주의라고 하는데, 이 탈구조주의로 이어지는 중요한 그런 방식이라는 거예요. 이 구조주의에서 이제 탈구조주의로 이제 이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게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학 비평에서 이론의 객관성을 지향했다. 문학의 자율성을 존중했다. 이런 것에서는 또 의의를 찾을 수 있다. 예, 이상으로 이제 구조주의 비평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구조주의 비평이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다시 한번 잘 정리하셔서 여러분의 지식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